안녕하십니까, 광개토왕입니다. 오늘은 한림읍 수원리에 있는 토지 팔백육십오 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름다운 귀덕 수원간 해안도로에 접한 도로 건너가 바로 바다인 명품 토지입니다. 전면 도로를 따라 오수관이 지나가고 전면 도로에 비해서 지반이 훌쩍 높기 때문에 더욱 훌륭한 바다 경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각형의 반듯한 모양이기 때문에 분할하기가 좋고 뒤쪽으로도 육 미터 폭의 계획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도로 조건도 아주 훌륭합니다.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귀덕 수원간 해안도로에 접한 물건 중에 가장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그럼 하늘과 땅에서 매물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을 확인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한림읍 수원리 귀덕 수원간 해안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이천팔백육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팔백육십오 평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특화경관지구의 삼분의 이 정도가 해당이 됩니다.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층까지 건축할 수 있고 건축물의 전면 길이가 이십 미터를 초과할 수 없으며 연면적 오백 제곱미터를 초과하여 건축할 수 없습니다. 공장, 창고, 위험물 관련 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을 건축할 수 없고 그 외에 주택 근생을 건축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상대 보존지구에 전면 약간이 저촉이 되는데요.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택을 건축할 수 없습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본매물입니다. 본매물은 사각형의 반듯한 모양이기 때문에 분할하기 좋은 구조이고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전면 해안도로와 뒤쪽 육 미터 계획도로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분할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 도로를 따라서는 오수관이 지나갑니다. 본매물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매물은 제주국제공항에서 직선거리로 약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항에서 일주도로를 쭉 타고 오시다가 귀덕 해안도로 쪽으로 진입해서 조금만 오시면은 본매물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본매물은 귀덕에서 출발하는 아름다운 귀덕 수원간 해안도로에 접하고 있는 명품 토지입니다. 전면바다 환상적으로 아름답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수원리 마을이 소재합니다. 오른쪽으로는 귀덕항, 그리고 더 멀리로는 곽지 해수욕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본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해안도로, 귀덕에서 한림까지 이어지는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 넘어 바다의 모습입니다. 바다 경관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본매물의 모습입니다. 본매물은 전면 해안도로에 둥글게 길게 잘 붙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안도로보다 단차가 이 미터 이상 훌쩍 높습니다. 그래서 어, 본매물 내부에서 바다 경관이 확실하게 더 나옵니다. 뒤쪽으로 한라산 정상의 모습이 보이고요. 해변도로를 따라 호텔, 연립주택, 펜션들이 예, 다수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내부는 경작을 하고 있는데요. 평탄 작업이 잘 돼 있고 전면에서 어, 뒤쪽으로 가면서 완만하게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본 매물을 귀덕 한림간 해안도로에 잘 붙어 있고 지대가 높아서 바다 경관이 시원하게 나오는 호텔 부지 내지는 상가 부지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개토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